우동집 간 이뚝이 떨어지는 가을밤에
그 어디서 들려오나 귀뚜라미 우는 소리.
고요하게 길들인 밤의 청바지 어디에서 너만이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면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뛰어보내주려무나. 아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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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뭐가 빠졌어.
이야! 야, 야, 진짜 고소하다, 고소해.
아유, 아이, 네가
그거 봐, 어?
틀려놓고 이빨이 다 나갔어.
삼룡이 형, 어? 내가 틀릴 때 삼룡이 형이 때렸잖아. 삼룡이 형이 오늘 틀리니까, 때리니까 내가 너무 좋네.
아유, 아유, 갑자기 그래 내가 왜 산토끼가 되니? 왜 이렇게 빠지기도 힘들다. 아이고, 이거 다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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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삼룡이 형,
아, 이춘애는
삼룡이 형, 어?
왜 찾아와, 이 얘들아. 깡시키라. 자러 왔는 게 이렇게 좋아? 이렇게 하기도 힘드네. 뭘 사진을 찍니, 임마. 이것도 사진에 찍냐? 아유, 네가 틀려놓고 왜 내가 <laughs> 맞아야 돼. 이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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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다리가 여기까지 안 올라갈 줄 알았지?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그만둬.
야, 치사하다, 치사해. 진짜 치사하다.
에이, 나 이빨 좀 뽑아줘.
아유, 응? 아니, <laughs> 일로 일로요.
좀 예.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유, 아유, 예, 예, 네, 예.
일로 와보라니까. 내가 뽑아줄게, 내가 뽑아줄게. 내가 뽑아줄게. 한 방에 뽑아주잖아. <laughs>
야, 너 이리 와봐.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닌데?
이리 와봐.
아니,
이리 와봐.
아니 고리, 아니
형님 오래.
너
형님 오래.
나 고리띵에 나 못하겠어 지금.
오라. 이리 와보라고.
너 혼자 해.
아니,
네가
빨리 가봐, 맞기 전에.
예.
제가 선배지.
예.
어.
근데 선배를 막 이렇게 때려.
그렇다고 후배 그렇게 때리니 이 사람아?
아유.
아유, 아유 오늘 이제 아유 하면서 오늘 가만히 있어봐야.
야.
근데 염수연 씨 안녕하세요. 아유, 그 참 오래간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의 자리.
네.
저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우리 저 팬 선생님한테 인사 좀 해.
네.
오래간만이야.
안녕하세요. 가수 염수연입니다.
네.
니나노
아이고 깜짝이야 또.
차차차.
어.
니나노 차차차.
야, 야, 할 줄 아는 애.
<laughs> 네. 아우, 세상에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요.
오케이, 오케이. 좀 앉아봐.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그런 유랑극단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너무 향수에 젖어서요.
네.
제가 지금 다시 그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어쩔 줄 모르겠네.
네.
아, 자, 그럼 우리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염수연 씨의 노래, 염수연 씨를 만든 노래, 이 자리에 있는 노래, 그죠?
네.
사랑의 자리 한번 들어봅시다. 음악 가죠.
바람이 불어와도 생각이 나고 구름이 시계 기억할도 생각이 난다. 기약도 없이 소식도 없이 떠나버린 야속한 이말 사랑이 머물던 자리 그리움이 머물던 자리 그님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돌아올 줄 모르나. 어예 어예.
오예! 낙엽이 떨어져도 생각이 나고 강물이 흘러가도 생각이 난다. 돌아온다고 약속해놓고 오지 않는 무정한 이마. 사랑이 머물던 터널이 그리움이 머물던 터널이 그님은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돌아올 줄 모르나. 예!
야, 예, 좋아, 좋아, 좋아. 네, 이거 이렇게 잡으세요. 네. 아, 네, 염수연 씨 참 오래간만에 사랑의 자리 들으니까 그 자리를 채우고 싶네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죠? 저 가끔 나오셔서 우리 저 사실 이 김수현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저 완전히 염수연 씨의 팬입니다.
네.
예, 그래서 노래 딱 끝나고 나니까 아이고 대표님 이런 가수를 좀 써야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그렇습니까? 고맙습니다. 그러려면 조금만 예, 제작 지원금을 더 좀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아, 이거 해주겠대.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캐스팅됐어.
네.
이제 기둥이 되고 기둥.
어머, 감사합니다. 네.
네, 기둥이 되는 거 이제. 네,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염수연 씨 기둥이 됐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자, 아, 우리 저 수현 씨 인사 한번 할까요?
억울해서 못 가요.
좋아. 아이, 못 가.
서러워서 못 가요. 한백년 가수 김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천년초 사랑이라가 우리 또 김수현 씨 노래죠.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김수현 씨를 사랑하고 아껴주고 챙겨주고 밀어주시는 팬분들은 우리 저 천년초 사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천년초 사랑부터 예찬곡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악 던져. 이야, 좋아, 좋아. 예.
가까이 가까이 있으면 뭐래, 만날 수 없는 사람인데 나 혼자 사랑하다 사랑을 하다 울기는 내가 우는데 모질게 피었다 지는 천년초 같은 사랑에 지친 몸 끌어안고 손짓하는데 모른 척 외면하는 당신 미워라. 사랑은 혼자 하나 나 혼자 하나요. 천년초 같은 사랑에 곁에만 있으면 뭐래, 이룰 수 없는 사랑인데 나 혼자 사랑하다 사랑을 하다 울기는 내가 우는데 쓰러질 듯 다시 일어나는 천년초 같은 사랑에 애타게 부르면서 손짓하는데 못 본 척 외면하는 당신 미워라. 사랑은 혼자 하나 나 혼자 하나요. 천년초 같은 사랑에.
예, 좋아, 좋아, 예.
아하. 그래요. 천년초 사랑, 김수현 씨 노래 예찬곡으로 아주 잘 들어봤습니다. 자, 다음 우리 주현 씨 인사 한번 할까요? 박주현 씨.
안녕하세요. 니나노 차차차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프로는 언제나 유머가 있고 음악이 있고 너무 재미있죠? 매일매일 기다려지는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네, 더불어 박주현의 영원한 사랑도 함께 같이 드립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예, 네. 그러니까 니나노만 보면은 어딘가 모르게 웃음이 있고 재치가 있고 넘치고 또 사랑이 또 넘치고 본인의 노래를 또 이렇게 홍보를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 박주현 씨 노래 내가 이러려고 한번 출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내가 이러려고 누가 불러요? 박주현이가 불러요. 야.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잘못된 사랑 인연에 우네. 내가 이러려고 너를 믿었나, 때늦은 후회를 하네. 사랑도 미움도 나에겐 사치였나, 이제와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랴. 하늘아 하늘아 너에게 물어보자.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예.
서로 외로워서 사랑했는데 내 곁에 이젠 아무도 없네. 서로 의지했던 우리 사이인데 이별에 눈물 흘리네. 사랑도 미움도 나에겐 사치였나. 이제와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랴. 하늘아 하늘아 너에게 물어보자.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사랑도 미움도 나에겐 사치였나. 이제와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랴. 하늘아 하늘아 너에게 물어보자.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내가 이러려고 사랑을 했나.
야, 좋아, 좋아. 예, 예. 아유, 네. 우리 수현 씨, 내가 이래. 아유, 최영철 씨가 좋아하겠네. 내가 최영 씨한테 전화해야지.